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시장에서 가장 좋은 삼 개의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리스트는 저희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평가, 리뷰, 가격, 품질, 내구성 등을 고려하여 작성한 것입니다. 제품에 대한 가격과 자세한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벨을 켜셔서 최신 리뷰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번호 삼. Oilsky 엠피쓰리 플레이어. Oilsky 엠 삼백삼 엠피쓰리 플레이어는 다양한 기능을 갖춘 휴대용 멀티미디어 기기입니다. 이 기기는 팔십 기가바이트의 내장 저장 용량을 제공하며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통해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구 점 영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하여 스파티파이, 애플 뮤직, 애머잔 뮤직, 족스, 팬도러, 오더벨, 디저 등의 스트리밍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 점 영 인치 터치스크린은 반응이 빠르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음악 감상, 이북 읽기, 동영상 시청, 앱 탐색 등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를 지원하여 스트리밍 및 앱 업데이트가 원활하며 내장 스피커를 통해 이어폰 없이도 음악, 팟캐스트, 오디오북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엠 삼백삼은 또한 음성 녹음기, 디지털 카메라, 사진 뷰어, 간단한 게임 기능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북 리더 기능도 지원하며 충전식 리튬 배터리는 최대 스무 시간 이상의 연속 재생이 가능합니다. 기기 본체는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었으며 윈도우즈 피씨와의 파일 전송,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미디어 관리도 호환됩니다. 엠 삼백삼은 컴팩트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잘 갖춰진 멀티미디어 경험을 제공하여 음악 애호가, 오디오북 청취자, 팟캐스트 팬, 그리고 스마트폰 없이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번호 이. FiiO 엠피쓰리 플레이어. FiiO 젠 이십일은 퀄컴 스냅드래곤 육백팔십 칩셋과 육 나노미터 공정으로 제작된 고해상도 디지털 오디오 플레이어입니다. 이 기기는 부드러운 성능, 전력 효율성, 그리고 안드로이드 십삼의 유연성을 제공하며 두께는 단 십삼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약 백오십육 그램으로 매우 슬림합니다. 이 디바이스는 시러스 라지캐스 사만 삼천백구십팔 디에이씨 두 개와 에스디엠 팔천이백육십이 앰프 두 개를 탑재하고 있으며 오디오 신호의 순수성과 간섭 최소화를 위한 삼 단계 분리 전원 설계를 특징으로 합니다. 내부 설계는 오 세대 에프피기와 dual, femto초 crystal oscillator를 포함하여 디지털 신호의 순수함을 유지합니다.
제이엠 이십일은 사 점 칠 인치 bezel-less 에이치디 스크린, 견고한 알루미늄 합금 테두리, 폴리카보네이트 백 패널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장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바이트이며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을 통해 대용량 로컬 음악 저장이 가능합니다. 이 기기는 dual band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오 점 영 코덱을 지원하며 customize된 안드로이드 십삼 오에스에서 여러 작동 모드를 제공합니다. 배터리 성능도 우수하여 삼 점 오 밀리미터 출력 기준 최대 십이 점 오 시간, 밸런스 출력 기준 최대 구 점 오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번호 일 엠피쓰리 플레이어 수원 프로는 안드로이드 구 점 영 운영체제를 탑재한 컴팩트하고 가벼운 엠피쓰리 플레이어입니다. 사용자는 스파티파이, 오더벨, 팬도러, 디저와 같은 다양한 스트리밍 플랫폼에 액세스할 수 있으며 내장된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를 통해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 기기는 초경량이며 전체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와 세련된 플라스틱 바디를 갖추고 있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외장 메모리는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하며 엠피쓰리, 더블유에이브이, 더블유엠에이, 오지지, 에스에프, 에이피, 에프에이씨, 에이씨 등 다양한 오디오 포맷을 지원합니다. 에이치 원 프로는 에이치디 엠피포 비디오 재생, 내장 스피커, 에프엠 라디오 기능도 제공하여 미니 엔터테인먼트 기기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간단한 게임도 내장되어 있어 가벼운 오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추가 기능으로는 음성 녹음기, 전자책 리더기, 만보기, 사진 뷰어, 세계 시계, 에프엠 녹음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도 뛰어나 한 번 충전으로 스무 시간 이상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품은 깔끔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의 흰색 마감으로 잘 포장되어 제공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채널의 최신 제품 리뷰 영상을 받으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